안녕하세요. 발품중고차 우정희 팀장입니다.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현대 벨로스터라는 차량이고요. 이 회원님께서는 약 일주일 전에 이제 저희 발품중고차를 방문해 주셔서 이렇게 차량 오늘 인도 받으시게 되었는데요. 원래는 이제 제 추천 매물을 보시고 이렇게 방문 일정을 잡아주셨었는데, 안타깝게도 하루 전에 이제 원래 보신 차량이 판매가 완료되어서 저희가 이제 급하게 찾는 중에 이제 시흥에 지금 뒤에 보이시는 벨로스터가 하나 있었습니다. 지금 뭐 이제 동영상으로는 잘 보이실지 모르시겠지만 이 차는 지금 wrapping을 한 게 아니고요. 원래 색이 출고 당시에 이렇게 나온 색이라서 매트 그레이라고 하죠. 지금 광이 없는 상태의 지금 이 차량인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이쁜 차량입니다. 신한마이카로 진행을 하시고 직장 때문에 좀 이렇게 방문이 좀 힘드셨는데 오늘 이제 마침 또 이제 퇴근 시간도 이제 좀 맞으셔서 제가 직접 이 차를 가지고 와서 세차까지 하고 딱 마무리하니까 이제 지금 회원님이 오셨습니다. 기분 좋게 이제 출고할 수 있게 되었고요. 앞으로 이제 이 차 타시면서 정말 안전운전 하시고 정말 사고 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차량 바꾸실 때도 저희 발품중고차 한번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상 발품중고차 우정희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